미분무소화설비 특별설계도서 1. 미분무소화설비 특별설계도서 1. 내문개상, 화시가피. 내문개상, 화시가피. 내문개상, 화시가피. 내문개상, 화시가피. 1. 내부 문들이 개방되어 있는 상황에서 피난로의 화재가 발생하여 급격한 화재 연소가 이루어지는 상황을 가상한다. 2. 화재 시 가능한 피난 방법의 수에 중심을 두고 작성한다. 암기법, 미분무소화설비 특별설계도서 1. 내문개상, 화시가피. 내문개상, 화시가피. 내문개상, 화시가피. 내문개상, 화시가피. 1. 내부 문들이 개방되어 있는 상황에서 피난로의 화재가 발생하여 급격한 화재 연소가 이루어지는 상황을 가상한다. 2. 화재 시 가능한 피난 방법의 수에 중심을 두고 작성한다. 미분무소화설비 특별설계도서 1. 내문개상, 화시가피. 내문개상, 화시가피. 내문개상, 화시가피. 내문개상, 화시가피. 1. 내부 문들이 개방되어 있는 상황에서 피난로의 화재가 발생하여 급격한 화재 연소가 이루어지는 상황을 가상한다. 2. 화재 시 가능한 피난 방법의 수에 중심을 두고 작성한다.